서요섭 선수입니다.
좀 아주 뒤쪽에 어, 깃대가 있습니다. 어, 홀까지 어우, 약간 좀 벗어나네요.
이 라운드 때 어, 유경윤 선수와 이근엽 선수가 홀인원을 했던 파쓰리 팔 번 홀이고 어제 삼 라운드 때는 사 번 홀에서 이재훈 선수가 홀인원을 했습니다. 올해 벌써 열다섯 개의 홀인원이 나오고 있는 케이피지에이 코리안 투어입니다.
잘 올라왔습니다. 네.
서요섭 선수가 황인춘, 권성열과 오늘 같은 조로 경기를 하는데요.
좀 전에 보니까는 아주 가깝게 붙어있는 볼이 있었습니다. 서
선두 장이근.
아주 좀 어우, 뒤쪽에 있는 그 홀인 위치인데, 아, 지금 제 같은 경우에는 잘 맞았던 느낌입니다만은 이게 어, 제대로 거리는 나오질 못했습니다. 오 번 아이언이 좀 큰 것 아닌가 모르겠습니다만은 물론 선수들이 더 잘 알고 있겠죠. 올라와서 어, 깃대가 있는 단에 잘 왔습니다. 올바른 선택이었네요.